안녕하세요. 저희는 항상 최신 정보를 업데이트하려고 노력합니다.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다. 남진 씨와 임영웅 씨가 추석 특집 녹화를 하고 계십니다. 한편 남진과 임영영은 불후의 명곡 무대에 선다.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임영웅 씨가 이번 앨범에 수록된 곡 중 가장 최신곡입니다. 남진, 임영웅의 목소리가 너무 멋있다. 그런데 남진 씨와 임영웅 씨가 공연을 하는 도중에 갑자기 사고가 났다. 소리가 꺼졌다. 공연을 중단시켰다. 남진이가 너무 답답해요. 계속 제작진한테 혼나고 있는 남진 씨. 임영웅은 침착한 모습이에요. 임영웅 씨는 음향과 함께 사고 수습에 나섰다. 임영웅 진짜 대단하다. 남진 선배님도 임영웅 씨 칭찬해줘야 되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저희와 함께 더 많은 정보를 알아보도록 하겠다. 아시아투데이 김영진 기자는 가수 임영웅이 태어난 지 1만 1400일을 기념하여 셀럽 인기순위 서비스 최애돌 셀럽에서 제37대 기부요정에 선정되어 기부금을 전달했다. 최애돌 셀럽은 각종 기념일에 5,555만 5,555표 이상을 달성하면 기부요정으로 선정해 기부하고 있다. 임영웅의 기념일을 맞이하여 6,016만 4,440표를 달성하고 종합순위 1위로 기부요정에 등극했다. 팬덤 영웅시대는 앞서 지난 8월 8일 임영웅의 데뷔 6주년을 축하하며 8억 표를 달성하는 등 최애돌 셀럽에서 매일 종합 1위를 달성하며 넘볼 수 없는 기록을 쌓고 있다. 또한 2022 K 글로벌 하트 드림 어워즈 인기상 투표를 영웅시대가 빛냈다.